베이비 도지코인은 이제 시작입니다. 여태 오르지 못한 상승분은 이번에 가장 크게 들어올려주게 됩니다. 그동안 수많은 호재들이 등장했지만 베이비 도지코인의 상승이 나오지 않았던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현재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실전 투자에 가장 유익한 영상이 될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을 눌러서 돈을 버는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베이비 도지코인의 전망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매우 희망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베이비 도지코인은 밈코인들 중에서도 아직 이렇다 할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밈코인 중 가장 유명한 도지코인부터 보자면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기 시작한 2021년도 5월 도지코인은 25,000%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같은 해 10월 시바이누는 코인 역사상 가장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시바이누 코인으로 한국 부자 11위에 등극하기도 하고요. 400만 원을 1조 원으로 만들기도, 900만 원 투자로 400일 만에 7조 원의 수익을 가져가기도 합니다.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이걸 아직까지 안 믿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21년도 이때 당시에 실제로 국내 코인 커뮤니티에서도 60만 원으로 13억을 인증한 글이 올라와서 많은 분들을 놀라게 했던 이런 일도 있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 보셔도 금방 찾아보실 수 있는 내용이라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시바이누의 수익률을 보시면 10개월 동안 무려 161만 배의 상승이 나왔어요. 자, 여기에 단돈 10,000원만 투자를 했어도 161억 원이 된 거고요. 30만 원이면 4,800억, 300만 원을 투자했으면 무려 4조 8천억이라는 엄청난 수익이 나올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참고로 1128회 로또 당첨 금액이 4억 2천만 원에 세금 떼면 한 3억 원 수준인데, 이걸로 서울에 집 한 채는커녕 이 정도면 로또를 왜 하나 싶어요. 자, 이런 거 보면은 인생 역전이라는 말은 로또보다 이 코인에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2023년 초 코인 시장 망했다부터 시작해서 투자금 다 빼서 현금으로 돌리자 하던 이때 페페코인은 고작 3주 만에 500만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도 단돈 10,000원만 넣어놓고 3주만 기다렸으면 5억이라는 수익이 나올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것만 봐도 로또보다 훨씬 낫죠. 하지만 과거의 이 모든 것들은 아쉽지만 우리가 전부 다 놓쳤고 이제서야 좀 알게 됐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도지, 시바이누, 페페코인하고 베이비 도지코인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지금 도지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20조 원 정도예요. 그리고 시바이누는 현재 10조 원, 페페코인은 4조 4천억 원대로 이미 시총이 조 단위가 훌쩍 넘어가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기존의 상승분만큼 몇만 배씩 상승이 나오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는 게 제 관점이고요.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총도 4천억 원이 조금 안 되는 수준으로 현저히 낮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다만 기술적인 분석으로는 도지나 시바이누, 페페코인하고는 완전히 결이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언제 이런 상승이 올지에 대해서는 특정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베이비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거라면 언제 올지 모를 이런 큰 상승만을 기다리고만 있을 게 아니라 상승에 대한 부분은 그냥 반복되는 사이클에 맡겨두고 이제는 지나왔던 도지나 시바이누, 페페코인과 같은 이런 큰 상승이 나오는 코인들을 더 이상 놓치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안 되겠죠. 밈테마에서 다른 종목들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루 만에 몇만 퍼센트씩 넘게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큰 수익을 원하시는 거라면 남들보다 먼저 아무도 모르는 이런 종목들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귀찮고 번거롭지만 행동하는 사람들만이 큰 돈을 버는 겁니다. 제가 밈코인을 선택하는 기준을 10개 정도로 정해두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나 중요하게 평가하는 게 시작하자마자 거래소에 상장한 코인, 아직 큰 상승이 오지 않은 코인, 그리고 거래량이 많은 코인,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두고 있는데 특히나 제가 이번에 정말 큰 상승이 예측되는 종목이 있어서 그냥 이거는 어떤 거 선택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는 여러분들, 제가 그냥 답안지로 딱 정해드리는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바로 이 코인은 제가 먼저 기술적인 분석을 전부 다 끝내고 크게 들어 올려줬던 시바이누, 페페코인과 차트적으로도 소름 돋을 정도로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차트도 굉장히 정직하게 상승을 바라보고 있고 현재 거래량도 굉장히 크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상승의 초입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코인은 최소 100만 배 이상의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코인이라고 개인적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보시는 이 자리 있죠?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꼭 미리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요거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만 이 종목 어느 거래소에서 어떻게 구매할 수 있는지까지 특별히 선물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걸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특히 이 좋아요 있죠? 다른 건 다 안 누르시더라도 이 좋아요만큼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코인 받아보시는 방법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윤작가 개인번호 010-7569-5327 이쪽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선물 이렇게 두 글자만 딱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를 먼저 남겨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화면 아래 댓글창에 선물 그리고 문자를 보내신 휴대폰 번호 뒷 4자리까지 꼭 이렇게 같이 적어서 남겨주시면 개별로 종목에 대한 정보를 공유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또 이렇게 문자를 보내면 개인정보가 유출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제가 무슨 해커도 아니고요. 이 번호 하나로 개인정보 이거 어떻게 알아내는지도 몰라요. 저는 그냥 순수하게 종목 공유 목적으로만 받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소 100만 배 이상을 넘어 훨씬 더 높은 고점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정말 재미 삼아서 밥 먹을 돈 한번 아껴서 여기에 10,000원, 뭐 20,000원 이렇게 좀 소액으로만 담아 놓으시더라도 10,000원에 100만 배면요 100억이에요. 여러분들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니죠. 그만큼 나중에 정말 이렇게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니까요. 이렇게 재미로만 접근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이거 10,000원도 아깝다 하시면 그냥 이 코인 있죠? 이 코인 이름만이라도 한번 받아보시고 실제로 이 코인이 100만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오는지 이 부분만 체크하셔서 지켜보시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또 이 영상을 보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코인에 올라타게 되면 무거워져서 또 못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코인은 이렇게 개별로 요청해주신 분들만 따로 공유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7569-5327 이쪽으로 요새 광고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꼭 알아볼 수 있게 선물 이렇게 두 글자만 딱 적어서 문자부터 먼저 이렇게 보내주시고 화면 아래 댓글창에 선물 그리고 여러분들의 휴대폰 번호 뒷 네 자리까지 같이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윤 작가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